예. DONGGOOK UNIVERSITY불교대학원 융합요가과 자료를 위한 내용입니다. 페이지 484요. 공황장애로 갑니다. 영적인 위기, 트라우마, PTSD, EMDR, 불안장애, 원인 귀속, 인칭적 방법. 이것만 봐도 공황장애는 그냥 이해가 돼요. 그래서 여기 트라우마 다음에 PTSD, 그 다음에 이 EMDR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게 이어서 계속 나오거든요. 안구 움직임에 의해서 보는 것부터 이제 쭉 보니까 요 뒤에를 계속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패닉, PANIC, panic이라는 말은 그리스 신화의 목신, 판, PAN에서 유래한다. 고대 그리스에서는 가축 무리가 갑자기 소란스럽게 굴거나 달아나는 것이 가축을 선동하는 목신, 판, 그러니까 PAN이요. 목신 판의 소행이라고 생각해서 판에서 유래한 것이라고 불렀다. 이거를 패닉, 판에서 유래한 것, 이 의미가 패닉이라고 해요. 근데 이후에는 갑자기 압도적인 공포로 무질서하고 비합리적인 행동을 일으키는 군중심리로서 공황상태, 군중심리가 중요합니다. 공황상태 또는 개인의 심리상태로서의 공황상태라는 두 가지 문맥으로 사용되고 있다. 자, 그러니까 이 공황상태라는 거는 무질서함이라고 우선은 생각하는데 이게 군중심리도 있지만 개인적인 것도 있다. 두 개로 나누어서 보시면 되겠죠. 군중심리로서의 패닉, 그러니까 이제 공황 상태를 한번 볼게요. 군중심리로서의 패닉은 재해 행동에 관한 연구 분야에서 현저하게 나타난다. 이건 그냥 쭉 읽어드릴게요. 이 분야에서 패닉은 생명과 재산에 대한 직접적이고 절박한 위험을 인지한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이 위험을 회피하기 위해서 한정된 탈주로 또는 희소한 자원을 향해 거의 동시에 쇄도하여 생기는 사회적인 혼란으로 정의된다. 그러니까 한 곳을 바라보고 막 달려가는 거예요. 불안한 상태에서요. 더 불안해지겠죠. 내가 저기 못 앉을 수도 있으니까. 우리 왜 수건 돌리기 하죠? 한 곳을 바라보고 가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나는 떨어지면 어떡하나 하는 그런 불안장애가 있는 거죠. 이러한 혼란은 정보가 애매하여 불안의 정도가 심해지거나 선동자의 존재, 타자 추종 경향의 심화 등에 의해서 촉진되는 것으로 지적되고 있다. 이런 종류의 패닉에는 위험을 회피하기 위해서 한정된 탈주로로, 한정된 탈주로라는 게 이게 아무데로나 갈 수 있으면 난 거기로 가면 돼. 언제든지 가면 돼 하는데 꼭 그곳으로 거기로 가야 된다. 예를 들면 나는 꼭 돈을 벌어야 돼. 나는 꼭 날씬해져야 돼. 나는 꼭 그 그룹 안에 들어가야 돼. 대기업의 그룹에 들어가야 돼. 나는 방송국에 들어가야 돼. 나는 박사 그룹 안에 들어가야 돼. 여기로 그냥 달려가니까 이게 이제 사회에서 여기서 얘기하는 게 뭐냐면 타자 추종 경향. 그러니까 딴 사람을 보고 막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돌이라든지 뭐 MC 중에서도 잘 나가는 MC라든지 이런 걸 보고 막 따라가다 보면 이게 한정돼 있죠. 다 그렇게 될 수 없으니까. 그러니까 한정된 탈주로로 막 쇄도해서 달려가니까 경쟁 심리가 높아지고 그러다 보면 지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도주 패닉과 희소한 자원을 향해 쇄도하는, 이게 희소할 수밖에 없죠. 한 곳을 향해 가니까요. 획득 패닉의 두 종류가 있다. 도주하거나 잡거나. 그러니까 수건 돌리기에서 의자에 앉거나 아니면은 그냥 거기서 졌으니까 밖으로 나가거나 이렇게 될 수 있는데, 집단행동 전문가의 다수의 사회심리학자는 이러한 현상이 극히 드물게 생겨난다고 논하고 있다. 근데 이게 극히 드물지 않죠. 요즘에 많죠. 그래서 공황장애 때문에 어때요? 아예 그냥 문 밖을 못 나온다거나 일을 아예 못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그 이후로 객관적인 관찰자의 관점에서 재해를 당한 사람의 행동을 파악하는 연구자는 조사와 면접 등을 행하는 과정에서 행위자, 당사자의 관점에 서서 재해를 당한 이게 재해라고 얘기해요. 예, 당한 사람의 행동을 파악하는 행위자 관찰자의 편향의 가능성이 있다고 일반적으로 지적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거를 재해라고 얘기하는 건 어떻게 보면은 산업재해보다 더한 게, 산업재해는 몸을 추스리고 나면은 다시 가서 일을 할 수가 있고, 산업재해 같은 경우에 어디에선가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데, 공황장애, 내가 한 곳을 보면서 거기를 달려가는데 못 달려간다 그래서 지금 판에서 유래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압도적으로 막 공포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 거죠. 무질서하게 막 가는데 상대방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공격의 대상이. 그리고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는 그런 거의 섀도우 파이팅하고 똑같아요. 그리고 막 갔어요. 그러고 나서 내가 일을 못해요. 그러면 누가 그거를 산업재해처럼 누군가 보호해 줄 수 있는 것도 없는 거예요. 지금 상황에서는. 그래서 이 공황장애라는 말을 많이 하게 돼요. 그러니까 잊어버리시면 안 되는 게 압도적인 공포로 무질서하고 비합리적인 행동을 일으키는 군중심리예요. 이게 비합리적이죠. 그리고 압도적이라는 게 어린아이들까지 아이돌을 향해서 달려가잖아요. 제일 공황장애 많이 받는 게 그래서 방송인이죠. 제일 주목을 많이 받죠. 그래서 공황장애라는 건 한 곳을 보면서 무질서하게 그냥 거의 막 달려가는, 보이지 않는 그런 상태의 어떤 불안 공포증이니까 이거는 거의 숨을 못 쉰다 그러잖아요. 생활이 안 된다고 해요.
이러한 편향성으로 인해서 행위자는 자기 자신의 행위의 원인을 외적 요인으로, 관찰자는 그와 같은 행위 원인을 행위자의 안정된 내적 요인으로 귀속시키는 경향이 있다. 그러니까 행위자는 뭐라 그러겠어요? 아, 나 보라고, 방송국 상황 보라고, 나 사회적으로 봤을 때 보라고, 내가 지금 공황 상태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 내가 어쩔 수 없다. 이렇게 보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경우고요. 그리고 반대로 관찰자의 경우에는 그 행위자에게 있어서 내적으로 조금 더 불안한 원인을 찾아서 그것을 해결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고요한 상태를 찾아줄 수밖에 없다. 그래서 그 문제를 관찰자는 내적 요인으로 귀속시키지만 실질적으로 내가 공황장애를 얻고 있다 이러면은 그것을 외적 요인이다. 내가 방송인이었으니까 공황장애가 된 거 아니야? 라고 보통 교육자라든지 뭐 학자가 공황장애가 있기보다는 외적으로 보여진다거나 보여지는 경쟁, 한 곳을 향해서 가는 그런 경쟁 속에 있을 때 공황장애를 많이 앓죠. 예, 그래서 치명적인 사고와 재해를 맞닥뜨린 항공기 내부와 같은 위기 상황에 있는 폐쇄적인 공간에서 많은 사람들이 냉정하게 행동하는 모습이 보고되고 있는 경우도 적지 않다. 그러니까 치명적인 사고와 재해를 맞닥뜨린 항공기 내부에서는 폐쇄적인 공간에서 오히려 사람들은 이게 이제 한정적으로 그 안에서 이렇게 조용히 움직이다 보면 이게 보이죠. 어떻게 해서 내려가야 될지. 이럴 때는 공황 상태를 덜 느끼게 되는, 오히려 폐쇄공포증인 분들은 더 공포증을 느낄 수 있겠죠. 이러한 상황이 촉박한 정도와 생명의 위험이라는 문제뿐 아니라 몇 가지 요인이 조합되어 군중심리에 의한 패닉이 형성된다는 것을 암시한다. 패닉이 생기는 기본 요건은 다음과 같다. 첫 번째, 위기의 존재. 두 번째, 도주 이외에 적절한 대처 수단이 없는 상황. 도망갈 수밖에는 없는 거예요. 세 번째는 시간이 절박하며 탈출 가능성이 낮은 상황. 네 번째는 타자와 경합하는 상황. 이게 아까 설명드린 그런 상황이에요. 이게 패닉이 되는, 그러니까 공황으로 들어가는 위기도 느끼고 경쟁도 느끼고 타자와 이게 계속 경쟁해야 되고 이게 절박한 거죠. 시간적으로도 절박하고, 예를 들면 연예인들은 제일 시간에 있어서 절박함을 느끼죠. 내가 나이 들면 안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거기에서 도망가서 뭘 할 수 있는 상황도 없어요. 이러면 이제 공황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네 가지 항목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위기 상황에 있다고 나 공황 상태인가 봐 이러시면 안 되고요. 아, 나 어디로 갈 데가 없어. 지금 공황 상태야. 숨이 좀 안 쉬어져. 이런다고 공황 상태가 돼서도 안 돼요. 그러니까 이 네 가지가 정확하게 잘 조합이 돼야 되는 거죠. 이 네 가지 조건에 덧붙여서 사람이 과도하게 몰려서 혼잡하거나 혼잡과 소음과 연기 등으로 지각 능력이 저하되거나 잘못된 정보가 전해지거나 정보 전달이 늦어지는 등의 부차적인 조건이 더해지는 경우도 있다.
패닉은 비교적 드물게 발생하는 군중의 행동 중에 하나다. 뜻밖의 사태에 대비하여 정보 전달 체제, 안전에 관한 정보 게시 계획과 유도 방법 등 사회 심리학의 관점을 도입한 대책이 유용할 것이다. 개인적인 심리 상태를 한번 볼게요. 개인적인 심리 상태로서의 패닉은 임상 심리학 분야에서는 공황장애라고 불린다. 이걸 이제 보통 공황장애라고 하는데요. 공황장애는 강한 불안과 불쾌감을 주된 증상으로 정신질환의 하나로 분류된다. 그러니까 불안감과 불쾌감을 느끼면 보통 나 불안, 공황장애 아니야 보통 이러잖아요. 종전에는 전반적인 불안장애와 같이 불안신경증이라고 불렸으나 1980년 미국 정신의학회가 발표한 정신장애 진단 및 통계편람 제3판에서 진단 분류로 인정되고 개정된 4판에 불안장애의 하나로 기술되고 있다. 또한 1992년에는 세계보건기구에서 국제질병분류에서도 독립된 질환명으로 기술하고 있다. 공황장애에서 보이는 불안의 특징은 예고 없이 발작적으로 갑자기 일어나고 그 불안의 정도가 극히 강하다는 게 특징이다. 게다가 다양한 신체 증상을 수반한다. 그래서 격렬하게 심장이 뛰거나 숨쉬기가 힘들거나 이대로 나 죽는 거 아니야 하는 공포감이 음습하는 것도 알려져 있다. 이러한 증상은 생물학적, 의학적으로는 아무 이상이 없는 상태라고 해도 생기는 증상이며 10분 이내에 급속히 절정에 달한다. 그러니까 이 10분을 잘 조절해야 돼요. 그러니까 저는 숨을 못 쉬어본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막 정말 숨이 안 쉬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응급실을 가야 되나? 아, 나 진짜 숨이 안 쉬어져. 누가 막는 게 아닌데. 이러면 이거는 공황과 좀 연결해서 조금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 10분 이내에 내가 잘 조절해서 숨을 잘 맞춘다거나 또는 심폐기능을 잘 조절한다거나 머릿속으로 생각을 잘 조절한다거나 내 감정을 잘 조절할 수 있는 평상시에 명상이나 기도의 힘이 있으면 이거는 여기에 절정으로 급속도로 도달하지 않게 10분 안에서 완충할 수 있는 방법도 있지만 이게 아마 겪어본 분들은 이게 어려울 거예요. 이게 그냥 거의 치닫는 느낌이거든요. 그냥 이유 없이 찾아오고 뭐 전조증이라는 게 있는 게 아니라 그런 생각을 내가 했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가 아니라 그냥 확 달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늦어도 대략 1시간 이내에는 소실된다. 그러지 않으면 정말 죽겠죠. 그래서 SDM4에서 저술하고 있는 공황장애 진단 기준은 다음과 같다. 이게 SDM4가 개정된 판을 얘기를 해요. 강한 공포 또는 불쾌감을 느끼며 확실히 다른 것과 구분할 수 있는 그 기간에 다음과 같은 증상 가운데 4가지 또는 그 이상이 갑자기 발현돼서 10분 이내에 그 정점에 도달하는 증상이 있어요. 자, 이게 이제 그 내가 공황장애가 아닌가 13가지 항목을 보는 겁니다. 첫 번째, 두근거림, 심계항진, 심박수 증가. 두 번째, 발한. 세 번째, 몸서림 또는 떨림. 네 번째, 숨이 끊어질 것 같은 느낌이나 숨쉬기가 괴로움.
다섯 번째, 질식감. 이게 중요할 것 같아요. 나머지는 가끔 일어나니까요. 여섯 번째는 가슴 통증, 흉부 불쾌감. 일곱 번째는 구토감 또는 복부 불쾌감. 여덟 번째는 어지러움증, 휘청거림, 머리가 너무 멍한 느낌, 의식이 멀어지는 느낌. 아홉 번째는 현실감 소실, 현실이 아닌 느낌. 또는 이인 증상, 자기 자신에게서 떨어져 있는 듯한 느낌. 열 번째는 제어를 잃은 것에 대한 공포 또는 미치는 것에 대한 공포. 11번째는 죽음에 대한 공포. 이 죽음에 대한 게 중요할 것 같아요. 12번째는 이상감각, 감각의 마비요. 이것도 중요하겠죠. 13번째는 냉감 또는 열감. 지금 중요하겠죠 한 게 질식감, 죽음, 이상감각인데요. 이 외에 나머지 13개도 중요하지만 다른 데 잘 나타나지 않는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함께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불안의 발현은 발작이라는 긴박한 과정을 거치거나 적절한 치료를 하지 않으면 광장 공포라고 불리는 만성적 질환으로 발전될 수 있다. 공황장애를 경험한 많은 사람은 또 발작이 일어나는 게 아닐까 하는 예기 불안을 갖게 된다. 이건 갖게 되겠죠. 나 이상해 라고 느낌은 오게 되는데 전조증처럼 확실하게 와서 예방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이 예기 불안에 대해서 발작의 계기가 될 만한 것은 상황과 발작이 일어난 사이에 부끄러워하거나 달아나기 곤란한 공공장소, 예를 들어 교통수단에 타고 있는 경우, 북적이는 사람들 가운데 있는 경우, 집 밖에 혼자 있는 경우, 그런 상황들을 공공장소를 회피하려고 한다. 이런 상태를 광장 공포라고 한다. 이 상태에 자주 빠지면 자주 집안에 혼자 있거나 생활 기능과 사회적 적응성이 손상될 위험성이 높아진다. 이러한 개인 공황장애에 관한 문제에 대해서 심리학적 입장에서는 발현된 불안과 만성화된 예기 불안에 대한 인지적 치료와 회피 행동의 변화를 목적으로 하는 행동 치료들을 조합한 인지행동적 접근법이 유효하다고 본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중요한 건 행동치료라니까 공황장애는 뭐가 중요하죠? 신체적인 움직임의 치료가 중요해요. 그래서 공황장애에서는 행동치료뿐 아니라 인지 치료가 중요하다. 이 두 부분을 잘 인지하고 계시다면 공황 상태의 위험을 느낀다거나 주변에 그런 분이 있을 때 이런 행동이라든지 인지에 대해서 어떻게 직접적으로 스스로가 잘 관리하고 그것에 대해서 인지해서 이 느낌이 왔을 때 예방하고 평상시에 그 정도를 줄일 수 있을지. 이 공황장애는 확실히 어렵긴 하지만 줄일 수 있다고 하죠. 그리고 내 판단에 대한 확고함을 어떤 방향으로 둘 것인지에 대해서 공황장애의 그 치료의 정도는 그 범위가 아주 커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공황장애와 명상, 요가는 아주 직접적인 영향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